여성분들은요, 육십 대가 넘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왜 확 올라갑니까?
네, 그 이유는 바로 여성 호르몬 때문입니다. 음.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은 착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을 높게 유지를 하고요. 아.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면서 혈관을 보호하는 그런 기능을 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성은 완경을 하게 되면 이 여성 호르몬이 점차로 줄어들기 때문에 그렇죠. 나쁜 콜레스테롤이 증가하게 되고 착한 콜레스테롤은 반대로 감소하게 돼서 혈관에 문제가 하나둘 생기기 시작하는 겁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세포와 조직에 필요한 콜레스테롤을 간에서 조직으로 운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너무 많아지면 혈관벽에 콜레스테롤을 갖다 버려버리기 때문에 이걸 나쁜 콜레스테롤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음, 음,
반대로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쓰고 남은 콜레스테롤을 간으로 운반해주는 그런 청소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착한 콜레스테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 어,
그러니까 완경 시기가 되게 중요하네요.
그렇습니다.
예.
음. 오늘 혈관 건강에 비상이 켜진 두 분을 모셔서 이 상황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드리고자 하는데요. 뇌혈관에 한 번, 또 심장혈관에 한 번 문제가 생긴 어머님이 한 분 계십니다.
네네.
그리고 일찍부터 혈관 건강이 나빠진 그분의 딸을 함께 모셨습니다.
아, 예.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세요.
예. 아유, 예. <laughs> 두 분 손 꼭 붙잡고 나오셨는데요. 예.
혈관으로 인해서 두 번씩이나 생사를 오고 간 대구에서 온 김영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세지만 삼십 대 중반부터 고혈압이 고민인 딸 이선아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예. 아니, 우리 저 김영애 어머님은요, 혈관 때문에 두 번이나 생사고비를 넘기셨다고요?
네, 저한테는 느낌이 아무것도 없었는데 부산에서 동생이 놀러 왔는데 언니를 이렇게 보더니만 언니야 얼굴이 이상하다.
예.
요 사진 한번 찍어봐라 이러더라.
얼굴이 왜요?
얼굴이 왼쪽이 요 조금 뭐 이 감각이 조금 둔했었어요.
아, 한쪽 뺨이 좀 이렇게 마비된 것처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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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된 것처럼 이래 했는데 예, 예, 엠알아이 찍으니까 요 머리에 꽈리가 생겨서 한번 수술했고요.
어, 병원에 가게 되시고. 아, 그 심장 쪽은 어때요? 이게 좀 증세가.
심장 쪽은 그래 신랑하고 운동을 가는데 만날 잘 걸었는데 이 따갑고 증상이 이 걸음을 못 걸어갖고 들썩 주저앉으면서 아, 오늘 뭐 걸음을 못 걷겠다 이 아파서 이러니까 그럼 집에 가자 오늘은.
네.
그래서 이제 도로 집으로 내려왔죠.
아, 뭔가 이렇게 조여오는 느낌.
내려오고 예예 없고 숨도 가쁘고 이랬어요.
아,
그래서 집에 왔는데 이튿날 이제 병원에 갔지요.
음.
가가 조영술을 하니까 세 개 다 막혔다 그러더라고요.
예.
어.
오, 아, 그때까지는 모르셨네, 전혀.
몰랐지요. 이거 막힐 줄은 꿈에도 생각 안 하고 일월 달에 관상동맥 우회술을 했습니다.
어머, 그렇구나. 아, 그렇군요.
네.
선생님, 근데 말씀만 들어도 너무 좀 심각해 보이는 게 뭐 뇌 꽈리 뭐 그리고 뭐 관상 동맥 우회술? 이런 게 정확하게 뭔가요, 선생님?
어허, 예.
네, 어머님 뇌혈관에 생겼다는 꽈리는 뇌혈관 벽이 약해진 부분이 싹 이렇게 풍선 부풀어 오르듯이 부풀어 오른 그런 뇌 동맥류를 말합니다.
어. 아, 저 동그라미 안에 있는 저 꽈리 모양.
네, 그렇죠.
아.
또 어머님께서 받으셨다는 관상동맥 우회술이라는 것은 심장 근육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큰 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네.
이 혈관들이 막히거나 아주 좁아져서 어, 혈액 공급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다리에 큰 정맥 혈관을 떼어서 우회로를 이렇게 만들어서 혈액 공급을 좀 더 좋게 만들어 주도록 하는 그런 수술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어, 갑자기 뇌수술에 그리고 또 심장 수술까지 받으셔서 굉장히 놀라셨을 것 같은데 심정이 어떠셨어요, 그때?
그때요.
네.
관상동맥 우회술을 하려고 대구에서 차를 타고 오면서 하, 이거 사람이 이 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내가 어떻게 어떻게 되면은 우리 큰딸한테 야, 내가 만약에 어떻게 되면은 핑크대에 어디 어디 가면 돈이 좀 있으니까 예, 그거 예, 처리를 다 해주고 그래 해라 큰딸이 엄마는 뭐 그런 소리 하노 이러더라고요.
아, 아이고. 유언 남기셨네. 어머, 아이고. 아, 그렇죠.
그래서 하고요.
그래요. 아이고, 뭐, 맞아요. 그 굉장히 겁나는 수술이고 하니까요.
예. 예.
그러니까요. 사실 거의 유언을 이렇게 남기실 정도면 우리 그 말을 듣는 우리 따님 심정이 너무 궁금하거든요.
음.
어떠셨나요?
아, 그 선생님께 제가 물어봤어요.
예.
선생님 수술을 혹시 안 받으면 어떻게 되냐고.
어허.
수술 안 받으면 언제 돌아가실지 모른다고
어허, 그렇죠.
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 말씀 들으니까 정말 좀 무서운 병이구나 하고 알았어요.
음. 음.
따님분도 삼십 대 때부터 고혈압 진단을 받으셨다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혈관 건강이 안 좋은 거 아니십니까?
그렇죠. 어.
전 정말 운동도 열심히 하고 <laughs>
어.
오.
어, 세, 네, 세,
어, 굉장히 건강해 보이시거든요, 진짜.
그러니까요.
관리는 철저하게 하는데 불특정 혈압이라고 해서 갑자기 막
예.
어.
혈압이 왔다 갔다 하는 바람에 예, 그 이제 조절하는 혈압약을 삼십 대 중반부터
어머. 어.
어.
예, 이제 복용하고 있어요.
아, 그러네요.
오.
오늘 진짜 궁금한 게 많으실 것 같아요, 두 분이.
네네.
예.
네. 심장 혈관을 관리하려면 이 관리해야 되는 것이 이 혈압과 콜레스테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어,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네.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에 나쁜 것일까요?
맞습니다.
네.
아, 근데 콜레스테롤은 일단은 수치가 높으면 안 좋은 거니까.
네.
좋은 콜레스테롤도 있잖아요, 그럼.
네, 그렇죠.
어.
콜레스테롤은 건강에 나쁘다는 그런 인식들이 많지만
예.
네.
어, 사실 우리 몸에 꼭, 정말 꼭 필요한 그런 물질입니다.
음.
콜레스테롤은 우리 몸 세포 하나하나의 세포막을 구성하는 아주 중요한 성분이고요.
음흠.
스트레스를 막아주는 그런 호르몬이나 성호르몬 등의 주요 원료로 쓰이기도 합니다.
아, 그러면 결국 없으면 안 되는 게
그러네.
예, 그렇습니다.
콜레스테롤이네요.
병원에서 콜레스테롤 수치로 혈관 건강을 확인할 때 주로 그래서 네 가지의 항목을 함께 보게 되는데요.
네.
혈관에 이 콜레스테롤을 쌓, 쌓아주는 그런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있고요. 음. 혈관에 콜레스테롤을 치워주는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그리고 중성지방 수치를 이렇게 반영을 해서 계산한 그런 것이 총 콜레스테롤이 되겠습니다. 음. 이 중에서 하나라도 이상이 있는 경우, 그러니까 세 가지가 높아지거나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 좋은 콜레스테롤이 낮아지는 경우, 이런 경우를 이상지질혈증이라고 부릅니다.
네.
이상지질혈증이다라는 것은 이상하다.
예.
이렇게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든 낮든, 이렇게 좋은 게 높으면 좋, 좋지만 낮은 것도 이상한 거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걸 포함해서 이름을 붙이다 보니까 이상지질혈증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아. 어, 외워야겠다 이제.
외워야겠다.
이제 알았어요.
이상하다, 이상지질혈증.
예, 이상하다, 이상지질혈증.
지질혈증.